나만 살기 대 나 빼고 모두 살기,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예? 갑자기요? 저거 안 보이세요? 뭐야? 선택은 어떻게 하는데요? 흰색 버튼을 누르면 나만 살고 검은색 버튼을 누르면 나 빼고 모두가 삽니다. 아이, 빨리 누가 희생해서 나 빼고 모두가 살기 눌러봐요. 야, 누를 거면 네가 눌러. 기다리면 누가 누를 텐데 내가 왜? 오케이, 나만 살기 시원하게 눌러줄게. 잠시만요. 저 폭탄 제가 아는 모형입니다. 진짜요? 빨간 선, 파란 선이 있습니다. 뭘 자르면 되는지 제가 알죠. 오! 믿습니다. 내가 확실히 알지. 죄송해요, 까먹었어요. 야, 안다며. 네 소신을 펼쳐. 잘라도 죽는 거나 마찬가지잖아. 내가 자를게. 색깔 뭔데 말해봐. 그게 속닥속닥속닥. 자를 수 있어요? 아니요, 그냥 버튼이나 누르죠. 아니야, 난 연예인도 유튜버도 공인도 아니니까 자를 수 있습니다. 그래요? 그래, 내가 자른다 해도 모두가 비밀로 하면 되잖아요, 그죠? 자, 그럼 자릅니다. 오, 멈췄다! 멈췄다! 축하드립니다. 나 빼고 모두가 살기 고르셨네요. 네? 저 아무 버튼 안 눌렀는데요? 과연 그럴까요? 자, 나와주세요! 예? 자, 뭐 눌렀는지 볼까? 나 빼고 모두가 살기 누른 거 맞구나. 어, 오지 마요!